도도콩 쉬 다 했어? 비 온다 그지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우리 도도 1등 들어가 있어. 콩이도 빨리 와. 비가 막 쏟아진다 지금. 잠자기 전에 쉬 하고 가야지. 들어가. 가자. 집에 가. 안녕하세요. 아름다운 밤입니다. 차들이 쌩쌩 달리고 있어요. 일찌감치 자야 되겠어요. 너무 피곤해. 아유. 이제 내일까지는 바쁘게 일하고 들어오고 물건 들어오고, 이제 내리면 이제 다 일이 끝날 것 같습니다. 내일 하루 종일 또 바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모레부터는 편안하게 또 여러분들과 유튜브도 하고. 아이고, 여기 비 맞으라고 내놨어요. 비 오늘 좀 맞았어요. 지금 또 맞겠죠? 이렇게 내놓고 저기 여기저기 막 걸려놨어요. 저렇게. 에휴, 다 죽고 요거밖에 안 남았으니 여러분들도 오늘 행복한 저녁 시간 되세요. 굿밤 되시고. 비가 와서 들어가겠습니다. 도도콩 안 갔어? 가자. 불 끄고 가자. 우리 아가들. 깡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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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총. 잘 뛰어가라 우리 콩 1등. 깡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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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총. 도도야 왜 빨리빨리 못 가는 거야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콩이는 1등 아이고 저기 가 있잖아 벌써. 응? 콩이야 1등 했어요? 아휴, 1등 했어요? 들어가야지. 응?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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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